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파리가 손바닥 비빈다고 파리채 잡은 손에 힘 빼면 안 된다. 이 김만배가 주도한 것으로 일단 보입니다. 예, 대선 공작이요. 가짜 인터뷰 만들어서 대선 공작한 이 사건이 매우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대선 공작이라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자 여기에 알고서 가담했는지 모르고 결과적으로 가담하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에 가담된 것으로 확인되는 언론사들이 겁이 나서 그런지 먼저 사과하고 나섰습니다. 예. 파리가 손바닥 비비듯이 사과를 하고 나섰습니다. JTBC가 왜곡 보도를 사과합니다. 이렇게 사과를 했어요. 뉴스타파도 뭐 입장문인가를 내면서 김만배와 신학림 간의 돈거래가 오간 것에 대해서 사과합니다. 이렇게 사과를 했어요. MBC는 원문 제공을 뉴스타파로부터 거부당해서 뉴스타파 3월 6일자 방송을 인용 보도할 수밖에 없었지만 결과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혼선을 드렸다 그러면서 사과했어요. 그런가 하면 다음과 네이버는 뉴스타파에다가 김만배 허위 가짜 인터뷰 보도 해명을 요구하는 공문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저것들은 자기들 기사도 아니니까. 근데 어쩐 경위로 이런 가짜 인터뷰를 하게 됐는지 자기들하고 뉴스 콘텐츠 제휴사니까 경위서를 경위를 해명해달라고 요구서를 보냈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런 장면들을 쭉 보면 어디 가서 단물 잔뜩 빨아먹고 나서 다시 다음 단물을 빨아먹으러 가기 전에 손바닥 싹싹 비비는 팔이 같이 보입니다. 이것들이.
형식은 사과지만 이 정도 하고 우리는 손대지 말아주세요. 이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다 형식은 사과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파리가 손바닥 비빈다고 파리채 잡은 손에 힘 빼면 안 된다. 저것들의 사과는 진정성이라고는 1도 찾아볼 수 없다. 그런가 하면 김만배가 구속기간 만료로 풀려났어요. 풀려나가지고 이자가 말이죠. 아, 그거 사적 대화였고 그걸 공개할 줄 누가 알았나요? 그걸 공개한 신학림이가 나한테 사과해야죠. 이렇게 완전히 책임을 신학림이한테 떠넘기고 뉴스타파한테 떠넘기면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윤석열은 당시에 뭐 수사 무마할 위치도 아니었죠. <laughs> 겁은 나는 모양이죠. 예, 지가 저지른 죄가 어떤지 얼마나 큰 대역죄인지도 모르고, 예, 하여튼 겁은 나니까 어떻게든 법망은 피해 가려고 차라리 내가 비겁한 사람이 되고 말지 뭐 전략을 그렇게 짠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뉴스타파는 에라 모르겠다 하고 72분짜리 녹취 전문을 공개를 했는데, 자, 여러분, 어떤 언론사가 72분짜리 인터뷰를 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갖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는 방송에 내보낼 때는 이걸 편집을 해서 12분짜리로 편집을 해서 내보냈어요. 그러면 국민들은 72분짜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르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72분짜리를 12분으로 편집했습니다라고 알리고 영상을 줄 때도 72분짜리가 있는 것만 알지 72분의 내용이 뭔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12분짜리 편집해서 내보낸 최종본밖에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국민들이 영향을 받는 거는 이 72분짜리 오리지널 녹취록입니까? 아니면 편집해서 내보낸 12분짜리 영상입니까? 12분짜리 영상이잖아요. 72분짜리를 왜 갑자기 이것들이 공개를 합니까? 범죄에 사용된 것은 뉴스타파가 편집한 12분짜리 영상입니다. 뉴스타파 엄청 쫄아 있는 거죠, 지금. 예? 그런데 이것들은 그래서라도 이렇게라도 해서 어떻게 살아날 길을 찾아보려고 정말 안간힘을 쓰고 발악하듯이 공개를 했는데 보니까 원래 72분짜리에 있던 영상을 교묘하게 악마적으로 편집해서 윤석열 후보가 대장동의 몸통인 것처럼 국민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드는 영상이었던 것이 확인이 됐어요. 아예 이 72분짜리 오리지널 영상이 공개가 되지 않거나 없었다면 아, 이것들 정말 하고 말 텐데, 그게 아니라 72분짜리가 어떻게 교묘하게 악마적으로 편집을 해서 윤석열이 대장동 몸통인 것처럼 착각하게끔 만들었는지가 그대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이 뉴스타파의 이 악마적 편집에 의한 이 대선 공작이라고 하는 것이 지그들은 우리는 결백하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공개한 영상이긴 하지만 그 의도와 전혀 다르게 180도 다르게 야, 저것들이야말로 정말 사악한 것들이구나 라고 사람들이 인식하게끔 만들어버렸어요. 뭐 스스로 자꾸 무덤을 파니까 말릴 방법도 없네요. 그런가 하면 이 김만배가 신학림이하고는 오래전부터 서로 잘 알던 지인이지만 이 인터뷰 전에는 한 15년에서 20년 가까이 연락도 없었다 그랬잖아요. 자, 저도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갑자기 한 40년 만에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40년 동안 서로 교류도 없던 사이니까 모르는 사람입니까? 아, 아는 사람이에요. 지인이잖아. 친구잖아요. 근데 40년 만에 만났어요. 만나자마자 아유, 우리 고성국TV는 말이야 사정이 이렇고 저렇고 이럽니까? 그냥 야 반갑다 그러고 말지. 15년 만에 만났던 김만배와 신학림이가 72분에 걸쳐서 그것도 대선의 가장 뜨거운 이슈였던 대장동에 관해서 이걸 합니까? 사적 대화를 해요? 어쨌든 김만배는 우연히 만나서 사적 대화를 했을 뿐 대선 공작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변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검찰한테 들켰어요. 2021년 신학림이가 화천대유 사무실 방문했다는 정황과 증거들이 확보가 됐어요. 검찰은 화천대유 사무실에서 신학림의 명함을 확보했어요.
또 화천대유 한 관계자가 2021년 여름에 신 씨가 사무실을 방문했다고 진술했어요. 그러니까 이 김만배가 지금 법망을 빠져나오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모든 거짓말을 다 지금 늘어놓고 있지만 객관적 사실들이 이 대선 공작, 치밀한 대선 공작이라는 쪽으로 모든 증거와 정황들이 가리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자들이 신학림이한테 2021년에 화천대유 사무실 방문했다고 하던데요 하니까 신학림이의 말은 이렇습니다. 유령이 갔겠죠. 그러고 보면 이 신학림이 사진에 나오는 거 보니까 꼭 유령같이 생기기도 했네. 이 신학림이한테 책 3권을 1억 6,500만 원에 샀잖아요. 김만배는 이 이유에 대해서 신선배가 오래전부터 관련 책을 쓰는 걸 알고 있었다. 언론인으로서 굉장히 뛰어난 분이고 그분의 평생 업적으로 예술적 작품으로 치면 그 정도 가치가 있다고 해서 산 것이다 이랬어요. 저는 뭐 한 10여 년 전부터 우연한 기회에 이 미술품 컬렉션을 하게 됐는데요. 뭐 별거 아닙니다. 컬렉터라고 하지만 그저 제가 산 작품은 100만 원, 200만 원 정도입니다. 근데 그것도 제가 돈을 주고 사니까 그렇게 소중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벽에 걸어놓기도 하고 잘 보관합니다. 예, 김만배가 1억 6,500만 원을 두고 1억 6,500만 원을 주고 예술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산 이 책은 그러면 정말 금장 포장이라도 해서 어디 걸어놨어야 되잖아요. 김만배 사무실에 그냥 대충 방치돼 있었다 그래요. 하긴 수천억 조단위로 이 돈을 벌어들인 김만배니까 1억 6,500만 원짜리 책이야 뭐 하잘것없고 허접한 쓰레기 취급을 할지도 모르죠. 어쨌거나 무슨 예술적 가치 운운하는 이 김만배의 이 진술 또한 어떻게든 빠져나가기 위한 헛소리라고 하는 사실이 정황으로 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대선 공작 관련해서 특별수사본부 설치가 필요하다. 이것은 가장 사악한 대선 공작이다. 그리고 이재명과의 직간접적 연루 의혹 까지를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일주일째 강조하고 있는데 서울중앙지검이 마침내 특별수사팀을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반부패 수사 3부 소속 검사들 중심으로 대선 개입 여론조작 사건 특별수사팀을 구성해서 여기에 선거 명예훼손 사건 전문성 갖춘 공공수사부와 형사 1부 소속 검사들까지 투입해서 특별팀 구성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도 뒤늦었지만 정치공작 전문가가 준비한 조직적 범죄고 그 배후에 정치권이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다. 조작방송의 최대 수혜자는 이재명과 민주당이므로 그 연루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 이러면서 대선 공작 게이트 진상조사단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야, 일주일 걸리네. 이거 대선 공작이다. 특별수사본부 구성해야 되고 국민의힘이 총력 좀 펼쳐야 된다고 일주일 동안 정말 목이 쉬도록 떠들어댔는데 일주일 만에 당에서도 진상조사단 구성, 검찰에서도 특별수사본부 구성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